최양업 신부가 사목 활동을 하던 당시 성직자들은 박해로 인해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았다. 그는 스승 신부에게 보낸 편지에서 항상 사슬에 묶여있는 것이나 진배 없는 상태라고 표현하였다. 그는 성직자였기에 박해자들의 표적이 되었고 신자들보다 더욱 위험에 노출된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지속적인 박해의 상황 속에서도 결코 위축되지 않고 목자로서의 사랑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포교 활동을 펼쳐나갔다. 박해 중에도 외교인들로부터 발각될 위험을 무릅쓰고 신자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찾아가 교리를 가르치고 성사를 집전해 주었다. 또한 그는 물질적으로 많은 어려움 속에서 사목 활동을 하였다. 그의 편지에서 아쉬운 것 투성이어서라는 기록이 나오는데 이를 통해 그의 사목 활동이 얼마나 어려웠고 신자들이 궁핍하였는가를 잘 알 수 있다. 그러나 그는 조선 신자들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기도라고 글을 마무리하고 있다.